시편 팔 편에 나타난 말씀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찬양시입니다. 오늘 표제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딧에 맞춘 노래, 아, 여기 깃딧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깃딧에 맞춘 노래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 말은 아, 가드에서 유, 유행하던 노래나 아니면 아, 가드에서 사용하는 그런 어떤 악기, 여기에 맞춘 노래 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바로 여기 나타나는 말씀입니다. 오늘 나타나는 이러한 말씀 가운데서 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깨닫게 하시고자 하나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됩니다. 특별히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러한 찬양시인데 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구 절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구 절에도 다시 그 말씀을 반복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러면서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다. 주의 영광이 온 땅에 아름다운 하늘을 덮은 그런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사람이 타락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아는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사람이 타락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움, 하나님의 이 장엄함, 아름답다, 그 말은 위대하다, 장엄하다 이런 뜻입니다. 아따르. 그래서 위대한, 장엄한, 큰 위엄 있는 이런 말인데, 인간의 타락의 증거 중에 하나가 하나님의 이 위대함, 장엄함, 그걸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타락하고 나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같이 보지 않는 거예요. 이게 어린 아이들과 아니면 청소년 그리고 어른들의 차이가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아이들은 와, 그리고 감탄, 이게 많다는 거야. 그 청소년 아이들이나 왜 사람들이 젊은 아이들을 좋아하나? 젊은 아이들이나 어린 아이들은 뭘 하나 사줘도 와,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야. 와, 정말 맛있다. 애들은 그 감탄이 있다는 거야. 나이가 들어갈수록 시큰둥해요. 이런 걸 주나 싶은 정도로 시큰둥.
사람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일들이 얼마나 크고 놀랍고 장엄한지. 그래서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은 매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 감격하고 살아요. 감탄하고 살아요. 아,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야, 이것도 내가 기도해서 기도 응답 받았다. 그래도 신앙생활 좀 한 사람들은 그까짓 걸 기도 응답이라고 얘기하나? 당연히 이루어지는 일이지, 그냥 되는 일이지, 그냥 시큰둥해요 늘. 이게 뭐냐? 이게 인간이 타락한 증거라는 거야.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느끼지 않는 거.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하고 그 장엄함에 대해서 감탄하지 않고 사는 거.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에서 감사할 줄 모르고 사는 거. 이게 바로 인간이 타락한 증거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래서 지금 시인은 그 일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하늘의 별과 달, 그것만 봐도 야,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저걸 하나님께서 저렇게 만드셨다니. 와. 그런데 우리는 아무 감각이 없어요. 아무 감각이. 살아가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스스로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야, 나는 어제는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감격하고 살았나? 얼마나 감사하고 살았나? 하나님에 대해서 와! 그리고 감탄을 하고 내가 살았나? 근데 오늘은 하나님에 대해서 좀 감탄 좀 해봐야 되겠다. 억지로라도 와, 하나님 진짜 멋있어요. 왜 그게 필요한지 아세요? 누구한테 뭘 사줘도 와, 그리고 감탄하면 또 사줘요. 근데 시큰둥하면 안 사줘. 그걸 뭘 또 사줘. 사줄 이유가 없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탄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가 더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탄할 일들이 많아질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일들에 이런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뒤에 나타난 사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coughs> 여기 하나님께서 인간을 생각한다. 인간을 돌보신다. 오늘 말씀에 그렇게 돼 있죠. 이 돌본다고 하는 말이 파카드라고 돼 있어요. 파카드. 이 돌보다는 말이, 파카드라는 말이 대부분 돌보다, 우리가 계수하다, 이렇게 아니면은 세다 이런 뜻으로 생각을 많이 하지만 돌보다라고 하는 말의 거의 뜻은 어떻게 사용되느냐면 방문하다라는 뜻으로 사용돼요. 이걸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주께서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을 방문하십니까? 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 찾아오시다니. 이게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돼요. 이게 어떤 마음이냐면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백부장이 하인이 병들어 있는데 선생님 가서 그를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예수님이 그래 알았어. 그리고 가서 고쳐주시려고 가는데 사람이 와요. 선생님 오지 마십시오. 감히 저희 집에 어떻게 선생님이 오시겠습니까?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제 하인이 나을 겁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따지고 보면 백부장의 집이 좋겠습니까? 예수님의 집이 좋겠습니까? 집으로 따지면 뭐 그때 당시에 집들이야 뭐 다 초라하고 뭐 조그마하고 그래도 나름대로 백부장의 집이면 그래도 괜찮은 집이죠. 그런데 그 사람은 선생님, 감히 선생님이 어떻게 저희 집에 방문하십니까? 저희 집에 오시겠습니까? 오시지 마십시오. 그냥 말씀만 하셔도 됩니다. 선생님 오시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그것을 보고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사람이 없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아, 하나님 어떻게 저 같은 인간에게, 이 죄인에게 하나님 방문을 하십니까? 어떻게 하나님 저를 찾아오십니까? 어떻게 저를 생각하시고 하나님 저를 돌보십니까?
하나님, 제가 감당 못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야, 내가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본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야, 이만한 내 자녀가 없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감격을 하실 거야. 왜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사람을 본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래, 많은 그리스도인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오는 찾아오는 이 일에 대해서 이렇게 감격하는 사람은 너 말고는 별로 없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그런 은혜, 이것이 우리의 삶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이러한 일들이에요. 오늘 성경에 나타난 이 말씀들을 보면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사람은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야 됩니다. 오늘 여기 지금 시인인 다윗은 자신의 정체성이 분명했어요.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근데 문제는 우리가 내가 누군지 어떤 존재인지를 모르니까 이 정체성이 불분명하니까 우리의 삶이 늘 엉망이 되는 거예요. 이 지금 시인인 다윗은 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모든 만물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영화와 존귀를 씌워주신 자녀다. 그것을 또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 그래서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인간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인간의 양면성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인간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어진 존재이지만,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그 모든 주권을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신 것처럼 다스리고 정복하라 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겨주셨지만 인간은 나약한 존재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을 이야기할 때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에노시. 그래서 사람은 약하다, 병들다, 이런 말이거든요. 원래 마샬이라고 하는 말은 발 아래 두셨다. 이 말은 하나님의 지배권 아래 두셨다. 그런 말이거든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지어진 존재지만 우리 머리카락 하나 희게 하거나 머리카락 하나 검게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에요. 인간은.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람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물보다 부패한 존재가 누구냐? 그게 바로 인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지렁이, 벌레 같은 존재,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렁이나 벌레 같은 머리카락 하나 희게 하거나 검게 할 수도 없는 존재. 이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이 존재인 인간이 위대성을 가지고 있지만 얼마나 약한지 나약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 두 가지 사실을 <clears throat> 잘 깨닫지 못하면 사람은 하나는 교만으로 빠지게 되고 하나는 열등감으로 빠지게 되고 인간은 그렇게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교만해지든지 열등감에 빠지든지, 그래서 인간의 교만이나 인간의 열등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인간은 우주선을 쌓아 올릴 수 있는 그런 존재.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우주선을 쏘기 전에 고사를 드리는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양면성이라고 하는 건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인간의 양면성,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는 무엇으로 가느냐? 바로 이 문제입니다. 양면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이 양면성이 가고 있는 하나가 뭐냐면 쾌락주의라는 거거든요. 쾌락주의. 그래서 인간은 타락한 존재로 흘러가는 쾌락주의. 인간은 끊임없이 타락한 존재를 억누르려고 하는 금욕주의. 그래서 인간은 타락, 그리고 금욕, 이것을 인간은 끊임없이 어떤 사람은 금욕주의로 가고 어떤 사람은 타락으로 나가고 끊임없이 이렇게 나가는 인간들이 해야 되는 일이 뭐냐? 그게 바로 자기의 정체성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서는 거야. 결국 인간은 죄인된 존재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방문하시는 존재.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만나는 존재가 바로 인간이다. 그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 인간의 양면성을 극복할 수 있는가? 그렇게 이야기할 때 자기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는 사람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뭐냐면 책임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내 삶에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 그래서 삶을 살아가면서 책임 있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는 도전의식. 다스리고 정복해라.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러한 일들의 삶을 사는 일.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에 대한 책임이에요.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스리고 정복해라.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러한 것들인데, 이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살아가는 존재이면서도 늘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것은 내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나는 청지기일 뿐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존재로 자기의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사람을 보고 감탄하며 살아라. 그게 하나님이 지금 모든 피조물 가운데 가장 월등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 하나님보다 이렇게 돼 있지만 그것을 우리는 다른 데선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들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우리나라 격언을 보면 고운 사람 미운 데 없고 미운 사람 고운 데 없다. 본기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곱다고 보면 미운 구석이 없어요. 근데 밉다고 생각하면 예쁜 구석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가장 탁월한 피조물인 사람을 보면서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 바로 이러한 일들이죠. 사람을 우리는 어떻게 보고 있는가?
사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할 때, 휠타리는 이야기할 때 꿈꿀 때는 천사고 빵을 생각할 때는 거지가 된다. 이게 인간이라는 거야. 그러면서 인간의 죄성에 대해서 넘어진 자를 발로 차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다. 아에스킬루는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사람을 사람으로 귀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을 보고 감탄할 줄 아는, 사람을 보고 감사할 줄 아는, 즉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가장 탁월한 피조물인 사람을 보고 감탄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 느끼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타락한 인간이라는 거야. 그게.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사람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방문하실 때에, 아브라함을 방문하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방문하십니까? 아브라함을 방문하시던 하나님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시거든요. 세 사람의 천사가 사람의 모양으로 아브라함을 방문하셔요. 소돔 고모라 성의 롯을 방문하던 그 모습은 어떻습니까? 천사들이 아주 예쁜 그러한 남자들로 그들을 방문해요. 예수님은 무엇으로 우리를 방문하십니까? 사람의 모양을 입으시고 우리를 방문하시거든요. 그런데 주변에 있는 오늘 우리가 만나고 부딪히는 모든 사람들은 한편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방문이야. 하나님의 방문. 하나님의 방문인데 하나님의 방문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감격하고 하나님의 방문에 대해서 은혜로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면 결국엔 우리 존재가 누군지 존재 자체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타락한 존재로서 살아가는, 정말 우리의 정체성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귀하게 여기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방문하시는 사람들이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다. 내가 방문한, 한 나를 방문하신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손가락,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삶에 이런 마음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타나는 말씀 보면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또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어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삶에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같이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를 하나님 생각하시고 찾아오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 가운데 탁월함이 사람에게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주변에 사람을 통해서 방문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은혜 하나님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는데 내게만 그렇게 관 씌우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라 내 주변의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화와 존귀로 관 씌우셨으니 그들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대하듯 그렇게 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모든 일들 속에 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얼마나 이렇게 놀라운지 우리의 마음속에 감격과 감탄이 흘러나오게 해주시고 그 은혜 감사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 자신이 누구인지 분명히 깨달아 알게 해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은 하나님의 지으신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지으셨지만 우리는 바이러스, 독감 하나도 이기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온 세계가 코로나십구에 벌벌 떨어야 되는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에 그렇게 우리는 벌벌 떠는 존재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방문에 오늘도 감사하며 감격하며 살게 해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셔서 제가 하나님의 방문 같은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만날 때에 하나님의 손길을, 손가락을 경험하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의 삶이 능하신 주의 손에 있사오니 주의 손 안에서 영화로운 존재로 오늘도 살아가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병으로 연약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치료해 주옵소서. 이들을 치료해 주시고 고쳐주셔서 주의 은혜를 만나게 해 주시고 또한 좋은 의사도 만나게 해 주시고 치료자도 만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손가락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우리를 선하게 이끄시고 주의 발 아래 두셔서 주의 돌보심 안에 오늘도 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또 말씀 생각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